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일로그의 강삔입니다. 저는 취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은 볼터치 네일 한번 해볼 건데요. 치크 네일을 표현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좀 저렴하게 여러 가지 제품들을 사왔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자, 다이소에 갔더니 water decal 네일 스티커를 굉장히 많이 팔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water 타입이라고 써 있는데 water에 넣어서 불려서 꺼내는 거잖아요. 그렇게 붙이는 건데 이게 보니까 볼터치처럼 생겼길래 아마 그런 용도로 만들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제가 요걸 좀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볼터치에 요렇게 핑크색 자개 포인트 넣어줄 건데요. 보통 재료상보다는 약간 좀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색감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 스티커랑 자개를 한번 이용해서 간단하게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치크 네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이스 젤을 발라 놓았습니다. 여러분, 베이스 젤은요, 하모니 베이스 젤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이제 컬러를 한번 발라볼 건데 연핑크 컬러를 바를 거예요. 아이젤 원래는 넘버가 붙어 있었는데 넘버가 사라졌어요. 자, 아이젤 아주 연핑크 톤, 흰색이 많이 들어있는 핑크 톤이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full coat을 해주셔야지 치크 네일을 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전체적으로 full coat을 해주세요. 자, 요거 제가 잘랐는데요. 물에다가 한번 첨벙 넣어볼게요. 젤 클리너로 한번 닦겠습니다. 굉장히 잘 미끄러지듯이 붙일 수가 있으니까요. 가운데 선에다가 뿅 하고 올려주세요. 그 위치를 잡아주고 물기를 빼야 되니까 키친타올로 눌러주시는 게 아무래도 약간은 먼지나 이런 거에서 자유로우실 수 있을 거예요. 전 가운데 있는 부분을 가장 진한 색깔을 넣고 그 양쪽에 있는 부분은 약간 연한 컬러로 들어갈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베이스 젤을 할게요. 네일 glitter를 한번 열어볼게요. 저도 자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핑크색이 너무 예쁘네요. 이 핑크색을 한번 중간에다가 올려보겠습니다. 보통 볼터치 네일은 스펀지로 진한색 핑크톤이나 이런 걸 그라데이션을 하면서 만들어내는데요. 얘는 스티커로 되어 있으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자개를 올렸으면요, 여러분 클리어를 올려야 되겠죠? 클리어를 올리는데 중간 부위를 조금 높게 올리고요. 중간 부위를 높게 올리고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살살살살 미끄러지듯이 잡아 당겨주세요. 그리고 밀어주시고, 그래도 중간 부위를 많이 올리고 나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부분보다는 중간 부위만 살짝 높으면 될 것 같아요. Top gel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Top gel은 하모니 쓰고 있고요. 어디 갔냐? 하모니 top gel입니다. 와, 다 끝났습니다. 미경화젤을 좀 닦아볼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미경화젤을 닦으면서 자개가 어느 정도 돌출이 되어 있으면 요걸 조금 파일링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약간 표면을 좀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일링 하시면서 약간 손으로 만져보시고, 아, 괜찮겠다 하시면 top을 한 번만 더 바르겠습니다. 아, 저러다 색깔이 다 벗겨지면 어떡하지? 아, 절대 그렇지 않아요. 파일링을 가볍게 끝내고 다시 클리너로 닦고요. 여러분, 수분하고 유분은 절대로 없어야 되는 거 다들 아시죠? 자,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는 표면도 굉장히 매끈하고요. 되게 귀엽고 여성스러운 사랑스러운 치크 네일이 됐네요. 여러분, 스타일로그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신 김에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